라비 레븐 아이시께서 말씀하십니다. 예, 노아 시대는 당연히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그들의 말은 곧 그들의 맹세와 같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은 유대교의 가르침에 어긋나며 용납될 수 없는 하심께에 반하는 일입니다. 말씀을 하실 때에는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하셈께서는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노아의 세대에 벌을 내리셨듯이 과거 바벨탑 세대에 벌을 내리셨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제대로 지키지 않는 자에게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만일 당신께서 샤밧을 지키지 않는 자, 결혼한 여인과 간통하는 자, 제라 레바테를 낭비하는 자에 대해 말씀하신다면 매우 많은 제라, 매우 많은 죄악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말씀을 어기는 자에게 똑같은 벌을 내리신다는 것은 정말 중대한 문제입니다. 무슨 뜻인지 알아야겠죠.